이번 시간은 이제 경매 물건에서 입찰할 물건을 찾아가지고 권리 분석하는 방법을 한번 실제 그 경매 사이트에서 물건을 찾아보죠. 이거는 이제 그 굿옥션 법원 경매 정보 사이트인데요. 제가 로그인 해놨거든요. 이 상태에서 우리가 물건을 찾는 거는 굿옥션이든 지지옥션이든 태인이든 스피드옥션이든 뭐 탑옥션이든 모든 유료 사이트는 이와 같은 형태를 가지고 있어요. 이와 같은 형태에서 이렇게 이제 경매 정보, 경매 검색을 이렇게 누르게 되면 이와 같이 법원 종합 검색을 할 수도 있고, 법원별 검색, 소재지 검색, 그리고 경매 일정, 이런 식으로 이게 검색할 때 여기서 제일 많이 하는 거는 이게 종합 검색으로 이렇게 할 수도 있고, 경매 일정별로 이 분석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보면 종합 검색으로 할 때는 종합 검색을 클릭하게 되면 이와 같이 종합 검색이 나오죠. 여기서 이 법원을 알면 법원을 할 수도 있고, 법원 모를 때에는 그냥 진행 물건을 선택해서 여기다 소재지를 이제 입력하고, 서울이면 서울시, 그리고 무슨 구를 놓고 그리고 검색을 하게 되면, 또는 이렇게 물건을 아파트만 찾고 싶겠다, 그리고 아파트만 찾겠다 선택해서 지금과 같이 아파트를 찾고 싶다. 그러면 이게 선택을 아파트로 선택하고, 그리고 서울 전체를 해가지고 검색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이제 그 여기다가 동대문구면 동대문구를 선택해서 이 검색을 할 수가 있고, 이렇게 하면 이제 이렇게 했다면 동대문구에 물건이 나와 있는 것이 보면, 여기에 보면은 이제 동대문구 장안동에 청솔 아파트가 있고, 또 이 회기동도 있고 휘경동에 있고 장안동에 또 있고, 보니까 그보다 이제 서울 한번 전체 중에서 한번 선택을 한번 해보자 하면 검색을 하면 서울에 있는 아파트를 전부 찾아볼 수가 있는 거죠. 강동구에도 있고 송파구도 있고 옥수동, 연희동도 있고, 예를 들어서 뭐 연희동에 있는 서대문구 그 아파트를 한번 찾아보겠다. 그랬을 때에는 요 주소를 치면 됩니다. 이와 같은 물건에서 보면 이 물건 같은 경우는 이제 지번 주소고, 그 다음에 지번 주소고 도로명 주소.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면 대지권이 45.03이고, 전용 면적이 105.48이니까 이런 경우는 한 38평형 되는 거죠. 그리고 임의경매고, 여기에 보면 감정가가 4억 3,800이죠. 그리고 여기서 20% 저감이 된 3억 5천 40만 원이고, 이 금액의 10%가 입찰가가 되는 거죠. 이 최저가액의 10%가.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이제 입찰할 때, 그럼 이게 왜 아파트가 4억 3,800인데 이것이 3억 5천 40만 원, 20%가 저감이 됐는가? 보통 요즘에 이런 아파트가 이 감정가보다 시세가 더 높을 수가 있어요. 그럼 이런 것들을 우리가 그 현장을 가지도 않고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뭐냐면은 네이버를 검색을 해가지고 한번 제가 해보겠어요. 이렇게 네이버를 이렇게 검색을 해가지고 여기에 보면 네이버에서 매물로 나와 있는 물건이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부동산을 클릭하고 여기에서 요 주소를 선택하면 서대문구 그리고 연희동, 그리고 단지는 충우아파트라고 나오죠. 충우아파트를 보면은 쭉 내려가다 보면은 충우아파트 나오죠. <clears throat> 여기 충우아파트가 나오죠. 이 충우아파트 볼 때는 여러분이 볼 때는 내려가지고 이 번지가 맞는지를 한번 확인해야 돼요. 이 번지가 105-16. 여기는 이제 땡땡 처리됐지만 105-16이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었어요. 어쨌든 이렇게 본 다음에 이 물건이 이제 보면 전용 면적이 105니까 여기 보면 전용 면적이 105니까 한 요 정도를 한번 볼까요? 보면 충우 아파트가 105.44가 전용 면적인데 105. 104. 92. 92 105, 100점. 여기 보면 여기에는 조금 좀 다른데요. 현황이 좀 다르네요. 어쨌든 요 아파트가 105.44, 요 105.44 요 정도로 보면 92.100, 그 아파트 평이 104 정도 되니까 요거하고 비슷할 겁니다. 이렇게 맞으면은 이게 4억 5천 정도가 가는데, 요거는 좀 아파트가 좀 특이하게 이 전용 면적하고 이 계약 면적하고 좀 이제 평형대 있잖아요. 이 평형대하고 좀 안 맞는 게 있는데, 어쨌든 요 물건을 보면은 요것이 한 4억 5천 정도, 4억 5천에서 4억 4천 갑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요 정도 되니까 감정가랑 시세랑 거의 비슷하네요. 이 상태에서 그러다 보니까 20% 또 3억 5천이, 지금은 이제 뭐 시세가 4억 5천인데 3억 5천이니까 거의 한 1억 정도 저렴한 가격으로 산 거죠. 그래서 이런 경우는 이제 보면 우리가 여기 권리의 하자가 있는지 없는지를 보려 그러면 여기에서 보면 이 말소기준 권리가 가장 등기부에 가장 먼저, 이건 등기부에 등기되어 있는 거고, 요거는 이제 그 주택에 거주하는 임차인인데, 이럴 때에는 2005년 12월 21일 말소기준 권리인데, 요 임차인은 2005년 10월 27일이니까 말소기준 권리 이전에 대항요건을 갖췄고, 이러한 경우 보증금을 1억 5천으로 하니까 이 사람은 이 배당 요구했으니까 대항요구 스스로 포기하고, 우선변제, 확정일자 우선변제 배당 요구했기 때문에 배당을 1차적으로 배당받고 미배당이 생기면 낙찰자가 인수해야 되는데, 이 매각대금을 우리가 3억 5천만 원에 3억 5천만 원에 입찰 들어갔다. 그러면 경매 집행비용 요거에 1.5% 정도 되니까 한 500만 원 정도? 500만 원 정도를 경매 비용을 빼주면은 3억 4,500만 원 갖고 1순위로 배당해야 되는 게, 1순위로 배당받는 것이 여기에 배당에서는 특별 우선 채권이 있습니다. 특별 우선 채권. 채권으로 해가지고 1순위가 필요비, 유익비, 상환 청구권이고, 2순위가 최우선 변제금, 3순위가 당해세가 있는데, 보통 이런 경우는 필요비 유익비가 실무에서는 많지 않죠. 여기 2순위로 최우선 변제가 있는데 이 물건에서 보니까 임차인이 보증금이 1억 5천이니까 소액임차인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소액임차인 최우선 변제는 발생하지만 이 당해세는 있을 수가 있어요. 당해세 같은 경우는. 당해세 같은 경우는 여기 기록이 없지만 당해세가 이 물건에 재산세가 있을 수가 있고 종부세가 있어요. 재산세가 따라 가지고 당해세로 뭐 한 100만 원 정도 이게 그 예상을 해놓고, 근데 나머지 2순위로는 요 임차인이 확정일자 우선 변제권으로 1억 5천을 이 배당받을 가능성이 높으니까, 이러한 물건은 3억 4천5백에서 당해세를 뺀 3억 4,400만 원 갖고 1억 5천을 빼면 그래도 한 1억 9천 정도 남아있죠. 예, 이런 물건을 계산하면, 정확히 계산하면 3억 4,500에서 당해세인 100만 원을 빼고 100만 원을 빼고, 그리고 임차인의 1억 5천 확정일자 우선 변제권을 빼면은 1억 9,400이 남아요. 3순위 이후부터 3순위에서 배당받을 금액이 잔여금이 1억 4,900이니까 요 임차인이 미배당금이 생길 가능성은 거의 없죠. 없어요. 여러분들 이렇게 분석하고 나면 요거를 낙찰받았을 때 임차인이 인수할 거 없었고, 이런 경우는 임차인이 전액 배당 받으니까 이사 비용이라든가 명도하는데 어려움이 없어요. 이 사람은 선순위 임차인은 미배당금이 생기면 낙찰자의 명도 확인서가 필요 없지만, 이렇게 100% 배당을 받는 사람들은 낙찰자의 명도 확인서가 있어야만이 배당받을 수가 있어요. 우리가 채무자 겸 소유자가 배당잉여금에서 배당을 받는다든가, 또는 이렇게 선순위 임차인이 미배당금이 생기는 상태에서는 낙찰자의 명도 확인서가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배당잉여금을 채무자가 배당받을 때, 채무자 겸 소유자가 배당받을 때에는 우리가 이 배당금에 대해서 채권 가압류할 필요가 있어요. 주택사용률 이후로. 또 이렇게 선순위 임차인이 전액 배당받지 않고 미배당금이 생기면 낙찰자가 인수할 수도 있지만, 이렇게 1억 5천에서 1억 한 4천만 원 또는 1억 4,500만 원을 배당받는다면 500만 원, 1,000만 원 때문에 또 명도하는데 또 어려움이 생길 수 있어요. 왜냐면 이렇게 선순위 임차인이 미배당금이 생긴다든가 주택인도를 거부하게 되면 인도명령 대상이 아니라 명도소송을 해야 된다는 걸 우리가 알고 있어야 한다는 거. 어쨌든 이런 경우는 우리가 이제 그 임차인이 전액 배당 받아서 인수할 건 없지만, 그러면 이게 이 물건에서 또 하자는 없을 것이자, 이런 부분들은 이제 경매 기록을 봐야죠. 제일 중요한 거는 보면 이제 매각 물건 명세서죠. 매각 물건 명세서를 보면 여기 보면 임차인이 지금 현재 권리신고에 배당 요구한 임차인밖에 없어요. 그리고 주변에 보면 비고란에 내는 이 기타 인수할 권리가 없어요. 그리고 현황조사관에, 현황조사 같은 경우는 집행관이 현황조사한 건데, 이 내용도 보면은 그 지금 임차인이 거주하는 것밖에 없지 그 이후에 특별한 사항이 없고, 그 다음에 이제 보면 등기부 정도를 한번 확인할 필요가 있어요. 등기부 보면은 여기에 우리가 대지 지분이 이제 590분의 45.03인데 땅 전체 면적이 590이니까 이런 경우는 45.032 제곱미터죠. 그렇지만 이게 땅이 1000제곱미터다. 그러면 1000제곱미터 곱하기 590분의 45.03을 곱해서 몇 제곱미터인가를 계산해야 돼요. 이 분모가 같다 그러면 이거는 제곱미터를 직접 곱해도 돼요. 요거와 요거랑 X 치면 되죠. 항상 여러분이 대지지분을 계산할 때 이게 45.03이면 이게 45.03 제곱미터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안 돼요. 그렇게 되려면 이 분모와 이 대지 면적이 같아야 돼요. 곱하기 하면 지죠? 그럼 이게 제곱미터가 되죠. 그것도 우리가 참고로 알고, 여기 보면 전용 면적이 105.44가 되고 대지 지분이 45.03이 되고 보조권 소유권 보존은 2003년 2월 10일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한 17년 정도 된 겁니다. 그때 보존 등기할 때 공유지분으로 이루어졌고, 이제 경매는 2019년 10월 7일 날 경매가 서울지방법원 임의경매시장 2019 타경 5280으로 이루어졌고요. 얼굴을 보니까 근저당권이 말소기준 권리가 2005년 12월 20일 날 채무자 김정민을 위해서 이루어졌습니다. 이걸 보면은 이 물건에서는 낙찰자가 인수할 것이 없다. 이런 경우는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 권리분석을 해야 되는데, 문제는 좀 전에 제가 시간이 없어서 이제 좀 네이버 이제 매물 검색에서 그 충우 아파트인가요? 충우 아파트 이 검색했을 때 보면 전용 면적이 105였는데 105제곱미터였는데 우리가 좀 전에 네이버에 검색할 때에는 그 계약 면적이 104제곱미터다 보니까 그런 건 좀 오류가 있어서 한번 다시 한번 요거는 여러분들이 시간 날 때 한번 좀 분석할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 좀 그 4억 5천이라는 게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왜냐면 네이버에서 매물 갔을 때는 계약 면적이 일구 해가지고 이게 4억 5천이었는데 4억 5천이었는데 이 물건에서 분석할 때는 전용 면적이 이 정도 됐다면 이거는 보통 한 125제곱미터 정도나 이렇게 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는 아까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갑작스럽게 하다 보니까 그런 오류가 있으니까 그거는 여러분 스스로 그런 게 내일 다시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분석은 이렇게 하면 되고요. 한번 또 다른 걸 한번 좀 분석을 해볼까요? 요거는 제가 아무래도 검색할 때 주소를 잘못 확인할 수도 있어요.
지금 이제 그런 게 아니라 분석을 어떻게 하는가 이 부분을 이제 갖고 따지는 거니까, 이번에는 이제 아마 한 요 성내동의 요 아파트를 볼까요? 요 아파트는 이제 전용 면적이 93.5니까 요 아파트를 한번 보면은 요것도 요걸 치면 인적사항이 나오죠. 요걸 치면 이렇게 이제 인적사항이 지워진 상태로 나옵니다. 그럼 여기서 보면은 이게 전용 면적이 93.5라면 요 정도 되면 국민주택 규모를 초과, 국민주택은 84.98이죠. 요 정도 되면 한 38평형 아파트가 되죠. 그래서 이런 거는 6억인데, 그럼 이게 제일 중요한 거는 우리가 이 물건이 가치가 얼마가 된가를 확인해야죠. 제가 이제 이 번지를 제대로 확인 못하니까 그런 문제는 있겠지만, 그래서 좀 전에도 그러한 오류가 발생한 건 그런 부분에서 발생하는 거죠. 다시 보면 이 부동산을 이렇게 누르게 되면요, 여기서 이제 그 강동구 성내동을 클릭하고 여기에서 단지를 이렇게 검색을 쭉 하다 보면 성화
지나갔어요.
지나갔어요? 동화 1차?
1차.
요거요, 요거네, 여기. 이렇게 좀 키워보면, 요게 이제 그 전용 면적이 아까 전용 면적이 그 93.5죠? 93.5면 매매를 하고 선택하고 이 93.5니까 한 여기 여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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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세 개를 확인해 보면 나오겠죠. 이렇게 확인해 보면 93.5면 요거네요. 여기에 6억 정도 가죠.
아니에요. 그거는 경매예요.
6억인데 이거는 이제 보면 경매 물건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면 매물이 없네, 없어. 그럼 전에 이제 우리가 거래했던 사실이 얼마인가를 한번 볼게요. 이 121이게 요건데 전에 얼마에 거래됐냐면은 7억 5천에 거래됐네요. 2020년 4월 달에 4월 30일 날 7억 5천에 거래됐어요. 지금 2020년 4월 달에 7억 5천에 이게 거래됐어요. 12층이. 근데 여기에서 동화 1차 1동은 6억은 이건 경매 물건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로 분석하면 안 되는데, 어떻게 보면 이게 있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게 6억밖에 안 간다는 착시 현상을 또 가져올 수 있죠. 이것도 혜택이에요. 여러분이 이제 경매를 하다 보면 남과 다르게 생각해야 돼요. 이런 물건이 있다면 대부분이 이것도 경쟁을 줄이는 역할을 했어요. 이건 경매 물건. 근데 이게 이미 4월 20일 날 얼마에 됐냐면 7억 5천에 돼 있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지금 요거만 갖고는 분석하지 못하니까 현장을 한번 방문해서 시세가 얼마 가는지를 한번 분석해야 돼요. 근데 지금의 실거래 간 금액이 4월 달이니까 지금 많이 올랐을 거야 아마.
4월달 이후에 지금 이거는 아무리 못 가도 8억 5천은 갈 거예요. 왜 그러냐면 이게 35평이 아니죠. 38평대이기 때문에 이거는 그 한 8억 5천 정도 가요. 그럼 이게 8억 5천이 간다 그러면 지금 6억이라면 이거보다 2억 5천. 2억 5천이 지금 이 가격에 들어가도 2억 5천을 싸게 살 수 있는 거죠. 근데 제가 이 물건에 대해서 8억 5천이라고 그러는 거는 제가 현장을 확인 안 하고 이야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8억 5천이 갈 수도 있고 9억 갈 수도 있어요. 제가 보면 아마 8억 5천 이하 안 갈 거예요. 왜냐면 지금 가격이 4월 달부로 엄청 올랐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거는 최소한 8억 5천에서 9억 이상 가요. 근데 매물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거는 현장 가서 협적하고 지금은 8억 5천이라는 가정하에 제가 한번 분석을 한번 해볼게요. 이 물건이 이제 어디에 있는가를 한번 좀 위치를 한번 보면 이 물건은 이와 같이 5호선 둔촌역에 있고, 이게 1차, 2차 두 동짜리, 이게 1동에도 1차도 한 동 있고 2차도 한 동 있고 이렇게 두 동이 이렇게 묶어 있고, 5호선역에서는 뭐 한 3, 4분 거리에 그 위치하고 있는 물건이에요. 그럼 이 물건이 이제 보면 한 8억 5천 정도 가는데, 그럼 내가 이거 물건을 낙찰받으면 인수할 것이 없는지를 보니까 여기에는 이제 그 말소 기준 권리가 2018년 1월 29일이에요. 그리고 여기에 보니까 임차인이 없으며 전부 소유자가 점유하고 있다. 소유자가 누구냐 보니까 최아무개예요. 그러면 여기에 세대별 열람 내역서를 보면 여기에는 송아무개가 있죠. 그럼 이 송아무개하고 그 최아무개는 어떤 사람이냐? 요거는 이제 그 현황조사서를 보면은 전입수 열람내에서 주민등록 채무자 겸 소유자 최을이가 전입되어 있으며 현장 방문조사 시 만난 최을이는 본인과 남편 그리고 자녀 2명이 거주하고 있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최아무개 땡땡 친구는 누구냐면 배우자예요. 채무자 겸 소유자의 배우자죠. 그러니까 이거는 대항력이 없어서 집행관이 여기에는 소유자가 거주한다고 명시하는 거죠. 또 매각물건 명세서를 확인해도 이 매각물건 명세서를 확인해도 인수할 금액이 있고, 설령 여기서 인수할 것이 있다고 발견되면 매각물건 명세 중대한 하자를 위해서 매각 결정을 취소 신청할 수 있는 거예요. 지금처럼. 그러니까 이 부분은 우리가 이렇게 물건을 보면 대부분이 이제 90%가 권리분석이 하자가 있을 수가 없어요. 대부분이.
그러니까 권리분석을 할 때 우리가 이렇게 하게 되는 이유는 뭐냐면은 혹시나 10%에 해당되는 하자가 있을 때 우리가 그 분석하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걸 내가 낙찰받으면 지금 이게 8억 5천 되는 건데 여기에 보면은 채권이 얼마냐? 뭐 한 4억, 한 4억 2천, 뭐 이것까지 합치면은 5억, 뭐 합쳐도 뭐 5억 5천 뭐 안 되죠. 그래서 이거는 이제 문제는 뭐냐면 이거 같은 경우는 경매가 취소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왜냐면 8억 5천, 9억씩 되는 거예요. 이게 8억 5천 넘죠. 근데 5억 5천 때문에 3억이 남는데 경매를 당할 이유가 없죠. 그렇다고 여러분이 이런 물건이 그 채권이 작아서 매각 결정이 취소 가능성이 있다고 해서 여러분이 그 입찰에 참여하지 않는 방법을 선택한다면 이 사람들이 여기서 이 물건에서 이 경매가 돼서 경쟁자가 경매가 취소될 걸 가능성을 해서 이 경쟁자가 작은데 낮은 가격으로 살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여러분이 박탈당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이게 경매가 취소되든 뭐든 좀 우리가 이 발품을 파고 현장 가서 경매 입찰 들어가냐고 좀 고통스럽지만 그러한 시간적인 투자를 해보다 보면 이게 경매가 취소되지 않고 진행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럴 땐 다른 사람들은 경매가 취소될 가능성이 있어서 입찰 안 들어가게 되면 그만큼 싸게 살 수 있는 거죠. 요것들은 명도가 쉬운 게 왜 그러냐면 그 명도가 쉬워질 수밖에 없는 게 이 채무자금 소유자가 3억을 배당을 받아가요. 근데 이런 경우는 낙찰자의 명도확인서가 필요 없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하냐. 배당을 받고 집을 안 비워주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반드시 이럴 때에는 채권 가압류를 하는 거예요. 채권 가압류는 이제 그 낙찰자가 잔금 납부한 날부터 이제 그 배당 받은 그 한 달 갖고 하는 게 아니라요. 1년치 갖고 채권 가압류하는 거예요. 언제 나갈지 모르죠. 그러면 그만큼 1년치면 좀 금액이 커지겠죠. 그러면 그 돈을 받기 위해서 이 사람이 가압류 말소와 주택인도를 동시이행으로 할 수 있어요. 그렇지 않으면 배당만 다 받고 또 돈을 요구해. 그러면 안 줄 수가 없어요. 어쨌든 그런 내용을 가지고 이거 인명인 대상이에요.
지금과 같은 방법으로 이제 권리분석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지금은 이제 뭐 우리가 시간이 없는 관계로 이렇게 가볍게 생각하지만, 이와 같이 우리가 경매로 진행하다 보면 사실은 그 권리분석에서 권리분석 하자가 발생할 일은 거의 10%도 안 돼요. 90 경매가 일반 매물로 살 것보다 90%가 안전한 거예요. 근데 우리가 권리분석을 왜 하냐? 이 10% 하자 때문에 우리가 하는 거다. 이런 하자는 어디서 생기느냐? 항상 경매 같은 경우는 이 경매는 매각 결정 방식으로 진행이 되는데, 이거는 소멸주의를 택한다. 이 소멸주의는 말소 기준권리 기준에서 기준을 걸어서 앞에 거는 인수, 이 이후에는 소멸되는 것이다. 그런데 이렇게 말소 기준 권리보다 후순위인 권리나 채권이 대부분이지만 설령 인수하는 선순위로 되어 있는 임차인이라고 하더라도 이 임차인이 배당 요구에서 전액 배당 받게 된다 하면, 아까 같이 1순위로 전액 배당을 받게 된다고 하면 명도는 끝난 거죠. 또 이게 미배당금이 생겨도 내가 낙찰가에다가 미배당금 인수금액을 총 취득가격으로 해서 이렇게 권리 분석해서 입찰하면 되는 거죠. 이 사람이 배당 요구 안 했다. 그러면 전액을 인수하는 거로 분석하면 되는 거죠. 이렇게 분석해서 하니까 실질적으로는 권리 분석을 할 때 사실은 90%는 안전하죠. 10% 하자는. 그러나 우리가 권리 분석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 이렇게 말소 기준 권리 이후에 소멸되냐 안 되냐, 이거는 가장 기본적인 거예요. 수학을 공부하면 덧셈 뺄셈 정도밖에 안 되는 거예요. 2차 방정식이 뭐냐? 수학에서 2차 방정식을 얘기할 때 2차 방정식이 뭐냐면은 우량한 물건, 돈 되는 물건을 찾는 거예요. 돈 되는 물건을 찾는 거죠. 이러한 돈 되는 물건은 어디서 찾느냐? 당장 시세 차익을 보려고 그러면 이 부분은 제가 보기에는 3천만 원에서 한 5천만 원 정도 보기도 힘들 것 같아요. 아파트라면. 그러나 이게 2년 뒤에 오르는 아파트를 선택한다면. 근데 요즘에는 뭐 2년 뒤에 오르는 게 아니라 1년 뒤에 1억이 오르는 이런 아파트도 참 많더라고요.
요즘은 사실은 뭐 내가 보면 몇 개월 만에 뭐 1억이 오르고 2억이 오르니까. 근데 여러분은 이제 계속 아파트는 계속 올라가지 않겠죠. 여러분 투자할 때는 이렇게 당장 시세 차익은 3천에 5천을 보고 많게는 뭐 또 기분 좋게 1억도 쓸 수가 있죠. 1억 정도의 시세 차익을 볼 수도 있는 물건에다가 2년 뒤에 2억을 올릴 수 있는 이런 아파트를 선택해서 1년에 1억씩 올라가지고 2억이 오르는 이런 아파트를 산다면 1억, 당장 살 때 1억 싸게 사고 2년 뒤에 2억이 올라서 3억을 벌 수가 있는 거죠. 이제부터 뭐 하냐? 세금을 어떻게 절세할 건가 전략적으로 취득부터 매도시 전략을 짜는 게 중요하죠. 돈이 많이 남아도 문제가 되죠. 이렇게 권리분석은 지금같이 합니다. 자, 이거로 마치겠습니다.